많은 분들이 우동이 긴 영상을 올려달라 하셨어요. 특별한 일상은 없지만 한번 찍어봤어요. 짜장이가 언니네 집에 놀러가기로 했어요.
요렴이 잘 지내고 와.
뒤도 안 보고 떠나는 쿨한 짜장입니다. 짜장이가 떠나고 우동이의 외동데이 시작이에요.
우동이?
우동이는 저만 보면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줘요.
우동아.
우동이는 짜장이랑 다른 스타일의 치근덕 애교쟁이에요. 꼬리를 자주 흔들어주는 게 너무 좋아요.
뿡.
화장실 구경도 하고 돌아다니다가 부르기만 하면 웃으면서 달려오는 귀요미예요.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 우동이는 같이 있으면 대부분 제 옆에 붙어 있어서 사진이나 영상을 찍기가 힘들어요. 항상 각도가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우동이는 장난감도 잘 가지고 놀아요. 공놀이를 좋아해요. 시오딥 너무 귀여운 것. 공 안 던져주니까 눈치 보는 것 좀 보세요. 얌전히 앉으면 던져줍니다.
갈게. 영차. <laughs> 옳지. <laughs> 그렇지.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또 해볼까? 갈게. 영차. 갖고 와.
우동이는 노는 걸 보면 너무 해맑아서 같이 기분이 좋아져요.
앉아. 옳지. 손. 옳지. 갈게. 영차. 귀여워. 갖고 와. 옳지. 아이고, 아이고, 부딪히지 마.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우동이는 이렇게 무릎에 몸을 비비거나 올라오는 걸 좋아해요.
옳지.
덩치 큰 애가 이러는 걸 보면 궁디팡팡 못 참아요.
옳지. 갖고 와.
공을 던졌는데 못 꺼내서 보니까 상자 옆에 들어갔어요.
꺼내봐.
우동이는 겁이 많아서 이런 상황에도 긴장을 하더라고요. 공을 꺼내려다 상자에 머리가 닿으니까 엄청 놀라요. 이런 것도 경험해봐야 할 것 같아서 웬만한 건 스스로 할 수 있게 옆에서 지켜보는 편이에요. 우동이도 옆에서 기다려주면 무서워도 잘 해내더라고요.
잘했다. <laughs>
공을 꺼내기 더 어려운 위치에 들어가 버렸어요.
일로 와봐, 우동. 도와줄게. 요 정도면 되지. 꺼내, 우동이.
너무 안쪽에 있는 건 무서워서 못 꺼내길래 혼자 꺼낼 수 있게 살짝 밖으로 빼줬어요.
꺼내, 너가.
난이도가 쉬워지니까 조심조심 스스로 꺼내는 우동이에요. 공 꺼내고 엉덩이가 잔뜩 신났어요. 해맑은 우동이를 보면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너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손. 옳지. 손 주세요. 손 주세요.
우동이는 장난감 하나만 주면 혼자서도 잘 놀아요.
갖고 와. 아유, 너 왜 이렇게 귀엽니?
뚱땅뚱땅 걸어다니는 게 너무 귀여워요.
있나요?
무릎 위에 안겨있는 게 꽤나 무겁지만 사랑스러운 우동이에요.
달려. 아이고!
놀다 보니 우동이가 엄청 신났어요. 갑자기 방에 조용히 들어가길래 보니까 패드에 오줌을 싸고 있어요. 배변도 알려준 후로 실수 한번 안 하는 똑쟁이에요.
아이고, 잘했다.
우동이는 칭찬받고 기분이 더 좋아졌어요. 신나게 놀고 좀 쉬다가 테라스에서 같이 놀기로 했어요. 계단은 아직 무서워해서 짜장이가 없는 김에 연습도 했어요.
가자, 가자.
옳지.
우동이 계단 올라오는 것까지 마스터해버렸어요.
좋지. 아우, 더워.
테라스에 나오면 냄새 맡느라 바쁜 우동이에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적당히 있다가 내려왔어요.
<laughs>
제가 일을 하면 우동이는 근처에서 쉬고 있어요. 문 밖에서 빼꼼 쳐다보고 있는 게 귀여운 포인트예요. 아무래도 자기가 귀여운 걸 아나 봐요. 일하고 있으면 웃는 얼굴로 다가와요.
왔어? 아이고, 이뻐.
이런 애교쟁이 너무 좋습니다. 일이 끝나고 같이 산책을 나갔어요. 우동이는 산책을 할 때 냄새를 많이 맡는 편이에요. 오늘 우동이 기분이 엄청 좋아 보여요. 걸을 때마다 펄럭거리는 수제비기가 엄청 귀여워요. 산책할 때 사진도 많이 찍고 싶은데 항상 냄새 맡느라 코를 박고 있어서 얼굴을 보기 힘들어요. 집에 온 우동이는 해맑은 표정으로 저를 따라다녀요. 조용한 보호자 바라기 우동이에요. 제가 이동할 때마다 신나서 웃으면서 따라다니는 게 너무 귀여워서 귀찮지 않고 웃기더라고요. 애교 부리는 우동이를 보면 장난치고 싶어서 못 참겠어요. 평소에 이렇게 우동이가 저랑 잘 놀아줍니다. 우동이랑 함께 있으면 심심하지 않고 정말 재밌어요. 언제나 해맑은 사랑둥이 우동이 가족을 찾습니다. 다음 편에 계속.